안 빼면 울 텐데. 내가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스물더 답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키아나는 그냥, 응? 클레드, 어, 뭐야, 쟤 스몰더가 묶어놓으면 돼. 바로 묶어놨죠? 신발끈 마냥 그냥 풀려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와, 뭐야. <laughs> 어? 와, 진짜 저때 딱 끝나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 있을 수도 있음. 나이스. 못 잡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그래, 차라리 먹는 게 낫긴 해. 용이나 먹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개오반데? 신고해라, 저거. 쓰레기는 신고가 답이지. 따긴 하면 좋은데, 근데 누가 갈 것 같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를 그러게 왜 봐주러 가냐. 오케이.
없으면 도망쳐! 얘 던지는 거 아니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준이 던지는 수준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출발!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더블
죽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어.
승리.
얼굴 없는 후원자, 무정한
퍼스트 블러드.
아, 뭐야.
주체자, 부서진 영혼.
아니, 와드도 안 받고 왜 저 부시로 꼭 들어가는 거야? 말파.
왜 노력한 자들만 힘을 가져야 하지? 강함을 위해? 그건 약자들의 핑계일 뿐이다.
이기나? 말파. 나이스. 말파 mana가 없었는데 개이득이죠?
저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에게 영혼 없는 짐승이 설 곳은 없다.
와, 미드도 미쳤다. 완전 개이득이잖아. 안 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식처로 가는 차원문이지. 눈의 수많은 능력 중 하나랄까. 이졸대의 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졸대의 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 배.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돼. <laughs> 아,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그냥 플래시 쓰지.
날 인도해주오, 이졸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아, 안된다. 여기까지.
가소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 먹고.
그 어떤 드래곤 내 대적할 수는 없. 이졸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아나운서
너는 안 칠 것 같은데, 싸워서. 뭐하냐, 쟤?
평화가 함께하시길.
얼굴 없는 후원자, 무정한 주체자.
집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광의 핏자국에 가려졌.
나이스. 다시 타고. 출동. 한 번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려서 출동.
라스리안 온비.
내 힘을 견뎌낼 수 없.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뭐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날차게 써먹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일로 와라.
더블 킬.
오케이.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 빼자 이거.
또 다른 희생양.
아타칸까지. 슛! 베이가 따라가.
흔들리지 말아요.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얘 몸이 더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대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laughs> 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Nice 지지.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음. 가자. 개무섭긴 하다. 트위치 서포트. 트위치 서포트 졸라 무섭긴 해.
소환사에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트위치 이 녀석 은신 써가지고 막 들어올 수도 있어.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또 너야? 아칼리? <laughs> 오케이. 나이스. 대가리.
적을 쓰러뜨려라.
어? 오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얘 노플이긴 한, 아니 뭐야. 아씨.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야단 났네. 트위치가 어딨을까 이 녀석. 백 퍼센트 나 망치기. 오케이 미드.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트위치 쐐. <laughs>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오케이. 아, 다 뺏기네. 와라 와라 오라고 했다. 난 모른다. 가자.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오케이, 우선 아칼리 풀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호할지어다.
어, 아니 왜 애초에, 아, 아니 애초에 왜 싸움을 그 걸어 당해주는 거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쉣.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엎질러진 물인데.
암베사가 다 잡으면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어, 유충 찌꺼기도 안 먹어? 보기에 겨웠네. 비에고.
정의의 응징이 내려
내가 그냥 마무리하고 빼야지. 어?
적을 쓰러뜨려라.
학살 중입니다.
<laughs>
구호할지어다.
오, 암베사 궁 잘 들어갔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laughs> 어디로 갔어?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죽으렴. <laughs> 멍청한 녀석. 정 많은 오른 트위치 봐주려다가 같이 망해버리기? 죽는 건 아니겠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laughs> 오, 쉣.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로다.
나이스. 죽어. 죽어. 오. 와우, 트위치 못된 녀석. 혼자서 저거 미드 쳐먹고 있는 거 봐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꼴 좋다.
것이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어떻게 살았어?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